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구속되어 있는 상태이고, 저는 저번에 이제 풀려날 것이라는 기대를 했지만 역시나 그 사법부 그리고 수사기관의 어떤 그 카르텔을 이제 우리는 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이미 20년이 뭡니까? 몇십 년 동안 준비된 이 카르텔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카르텔이 작동하지 않았다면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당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때 다 하지 못한 저들의 혁명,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구속시킴으로 해서 그 혁명으로 달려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저들은 과거에 반헌법, 비합법, 반합법, 이렇게 무력투쟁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왔죠. 그러니까 그 과거의 러시아 혁명이라든가 이런 방식으로, 내지는 북한과 공조하는, 북한과 서로 협력해서 북한의 통일 전선에 발맞추어서 혁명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대한민국 땅에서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한미 공조라는 것도 있고, 워낙에 박정희 대통령, 그다음에 전두환으로 이어지는 그 강력한 반공 체제 내에서의 대한민국에선 쉽지 않았던 그런 혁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작전을 바꿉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그 혁명 방법을 바꾼 거죠. 군자산의 약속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지만, 이들은 이제 합법투쟁 노선을 이제 걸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민노당이 만들어지고 진보당이 만들어지고 또 일부는 민주당에 침투해 들어가고, 이것을 용인을 하죠. 오히려 개방합니다, 민주당에는. 그래서 전대협이라든가 한총련 출신 내지는 지하에서 활동하던 이 조직원들이 민주당으로 침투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다. 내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그들을 다 어떤 과거 활동 이력을 다 밝힐 수는 있습니다만은 굳이 이 영상에서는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현재 민주당은 어떤 이 사회주의자들이 활개를 펼 수 있도록 어떤 숙주 역할을 해줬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입법부에서의 이들의 어떤 활동, 그러니까 29명이라는 사람을, 그 29명이라는 정부 요인을 이제 탄핵을 하고, 아예 그 국정 자체가 마비될 정도로 그런 지금 합법적인 활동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검사도 마찬가지죠. 검사도 이재명이를 수사하던 검사가 지금 3명이나 지금 탄핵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이창수를 비롯해서. 자, 그뿐만 아닙니다. 감사원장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런 말을 지금 먼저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들의 카르텔이 입법부, 그 다음 사법부, 뭐 문형배라든가 또 누구죠? 그 이번에 그 헌법재판관으로 임명된 정계선이죠. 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자는 이제 이자의 남편 항필구죠. 항필규 변호사. 이는 지금 김이수가 지금 그 운영을 하고 있는 변호사 법인 변호사 그 법인 그 법률 법인에서 지금 월급을 받고 활동을 하고 있고, 김이수, 이기순과 김이수라는 이 작자는 지금 그 국회 측 변호인 대표 변호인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기피 신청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들 좌파 카르텔, 뭐 사회주의다 이렇게 제가 딱 단정해서 말하면 저를 또 고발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말하진 않겠습니다. 이 좌파 진영의 카르텔이 견고하게 구축이 되어 있다. 입법부, 사법부. 그뿐만 아닙니다. 수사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수처의 공수처장 오동훈이 한번 보십시오. 우리법 연구회에서 활동을 했죠. 문형배, 지금 헌법재판관 문형배도 우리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그리고 노동법 학회인가 그 이재명이가 그 연수원에 있을 때, 사법연수원에 있을 때 같이 공부를 했던, 같은 학회에 소속되어 있던, 지금도 그래서 이재명과 문형배는 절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합법적으로 뭘 하려고 해도 다 기각이 돼버리고 그런 상황 아닙니까? 불법이라고 이야기하고 고발을 해도 수사를 하지 않아요. 대통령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수사를 하고 신속하게 그 헌재에서 심리를 진행하면서 고발당한 문형배라든가 아니면 정계선이라든가 오동훈이라든가 오종수라든가 경찰 국수본에 이런 자들에 대한 수사는 지금 들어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합법적으로 이들을 이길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 국민저항권이죠. 국민저항권. 전광훈 목사도 그렇게 이야기했고, 자, 그래서 지금 그 광화문이라든가 아니면은 관저라든가 헌법재판소라든가 구치소라든가 이런 데서 우리가 그 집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과정 중에 이제 우파 진영 내에서도, 자유민주 우파 진영 내에서도 문제가 발생을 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서부지법 사태입니다. 여기에 우리 젊은 청년들이 이제 좀 무리하게 그 싸움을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청년들의 문제라고는 보지는 않습니다. 이 분명히 배후에 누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신혜식 대표가 우리가 관저에서 집회를 할 때 계속 우리가 비폭력 그 이야기를 계속 해왔거든. 빌미를 준다. 적들한테 빌미를 준다. 그러면 대중들로부터 괴리가 된다. 국민들로부터 소외를 받는다. 국민들의 신뢰를 받지 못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먼저 폭력을 행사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한편 또 다른 쪽에서는 왜 우리가 싸우지 않느냐, 여기 노래 부르러 나왔냐, 웅변대회 하러 나왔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뭐 대표적인 사람이 그 유동규죠. 유동규 대표인데, 유동규 대표 또 말을 이렇게 자세히 좀 들어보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도 그렇다고 해서 폭력적인 그런 투쟁을 하자라고 말한 것은 아니고, 대통령 관저 앞에서 우리가 인간띠를 하고 좀 적극적인 저항을 하자, 이런 의미였습니다. 이런 의미. 적극적인 저항. 그러니까 적극적인 저항이라는 것이 곧 폭력을 말하는 건 아니거든요. 폭력을. 자, 어쨌든 간에 지금 그래서 신혜식 대표하고 지금 유동규 쪽하고는 지금 갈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굳이 뭐 구체적인 어떤 사례를 들어가면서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유동규도 뭐 폭력을 행사하자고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고, 신혜식 대표는 원래부터 저항하는 모습만 보여주자 이런 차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가지고 유동규 씨가 왜 적극적으로 우리가 저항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했고, 그것이 또 와전돼서 마치 폭력투쟁을 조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가 되어버렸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진 않았어요. 그렇진 않았고, 적극적으로 대통령을 끌어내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체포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자는 것이 유동규 씨의 주장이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이런 거예요. 각자가 자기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투쟁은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왜 손현보 저쪽에 세이브코리아 그 대표가 동시간에 토요일 날 동시간에 전광훈 목사가 집회하는 광화문에 같이 참여하지 않고 여의도에서 하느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손현보 목사가 전광훈 목사한테 뭐 이제 표현하기 힘든 그런 욕설들의 문자를 이제 보냈다라고 신혜식 대표가 그걸 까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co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처음에 어떻게 해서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됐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몰라요. 그래서 누가 옳다 이렇게 제가 말할 위치에 있지 않고 그렇게 함부로 판단해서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제 눈에 보이는 거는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반드시 한 장소에서 다 집회를 할 필요가 있겠느냐. 광화문에서도 집회할 수 있고 또 여의도에서도 집회할 수 있어요. 동시대에, 동시간대에. 그리고 관저에서도 집회할 수 있죠. 관저에서도. 지난 토요일 날 유동규하고 킬문TV가 관저에서 집회를 했죠. 저도 거기 잠시 갔다 왔는데 그날 제가 세 군데 다 돌았어요. 관저에도 갔다가 광화문에도 갔다가 세이브코리아가 가는 여의도도 제가 갔다 왔습니다. 그날 제가 좀 몸이 별로 안 좋은 관계로 무릎도 안 좋고 해서 제가 그냥 둘러만 보고 왔는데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그랬는데 그럼 그렇게 흩어져서 집회하는 것이 분탕이냐 라고 봤을 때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광화문에서도 열리고 여의도에서도 열리고 관저에서도 열리고 헌재에서도 열리고 구치소에서도 집회를 하고 부산에서도 하고 대구에서도 하고 제주도, 광주, 뭐 순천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동시다발적으로 집회를 한다면 더 좋은 거죠. 그런데 그게 말입니다. 한 조직의 명령으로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 이게 자연 발생적인 대중봉기가 아닙니다. 그게 한 조직으로 그렇게 다 움직여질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그렇게 투쟁하다가 이것이 점점점 하나의 연대 조직으로 전국적인 규모로 하나로 뭉쳐지는 것이지, 처음부터 하나의 조직으로 시작을 해서 하나의 조직으로 우리가 국민 저항권을 발동시킬 수 있다. 이것은 큰 착각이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연대 형식의 어떤 조직이 만들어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석을 하거든요. 집회에 참석을 하는데 저의 역할은 그렇다고 봐요. 제가 지금 현재 집회를 리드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가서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그것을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기도 하지만 또 그 각각의 어떤 쇼츠 영상을 만들어서 또 그 아주 애틋한 태극기를 든 국민의 어떤 표정이라든가 어떤 시민, 애국 시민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좀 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것을 찍어가지고 쇼츠로 저는 만들죠. 쇼츠로.
이게 저의 역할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게. 자, 이런 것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그 각자가 집회하고 싶은 방식으로 하면 된다고 저는 봐요. 이것을 분탕이라고 보진 않거든요, 저는. 이거를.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지난 서부지법에서의 사태처럼 그런 폭력 사태가 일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비폭력 저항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저항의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냐. 저항의 정도가. 누가 봐도 저 사람들은 약자이고 누가 봐도 저 사람들은 폭력을 행사 안 왔어. 그런데 경찰이 저항하는 국민들을 향해서 발로 걷어차고 넘어뜨리고 곤봉으로 때리고 이렇게 했어. 집회가 그렇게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두드려 맞아야 되느냐? 맞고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 이런 말을 제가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두드리 맞고 이런 것들이 언론을 통해서, 언론에서 막는다 그러면 유튜브를 통해서 다 방송이 될 거 아닙니까? 요즘에 유튜브를 더 많이 봐요. 그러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느냐 이거지, 국민들이. 이제는 과거처럼 그 마치 그 프랑스 혁명처럼요, 그 막 궁을 때려 부수고 쳐들어가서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 시대가. 그래가지고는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가 없어요. 오히려 국민들로부터 괴리가 되어서 신뢰를 잃어서 폭도라는 소리를 듣는단 말이죠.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원하는 자유민주국가를 우리가 지켜낼 수 없다. 좌파들이 폭력투쟁에서 합법투쟁으로 돌아서고 지금 법리투쟁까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불법적으로 편법적으로 법을 삐뚤어서 해석을 해서 기소하고 감옥에 쳐넣고 이렇게 하거든요. 사실 우파 진영, 자유민주 진영에서 그 변호사라든가 이런 분들이 그런 법리투쟁을 해줘야 되거든. 그런데 분명하게 깨부술 수 있는 그런 힘이 좀 부족해 보여요. 그런 힘이. 물론 제도권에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국민의힘에 있는 들어가 있는 변호사 그 자격증 있는 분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이 웰빙 정당이라는 소리를 듣고 이번에 설 때 인사로 나온 권영세라든가 권성동이가 욕을 처먹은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거기에. 자, 그래서 지금 그 좌파 진영들은 반국가 세력이라고 우리는 부르죠. 이 세력들은 지금 과거에 폭력투쟁, 무력투쟁, 뭐 북한과 연계한 뭐 전쟁을 통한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노선에서 이 군자산의 약속 이후에 합법투쟁으로 돌아섰다. 지금은 이제 법리투쟁으로 좀 나아가고 있다. 법 자체를 삐뚤어서 해석한다.
여기에 법 전문가들이 나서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리고 국민들은 인간띠를 하고 전국적으로 여의도에서도 하고 관저에서도 하고 헌법재판소에서도 하고 구치소에서도 하고 또 광화문에서도 하고 부산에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대구에서, 제주도에서, 광주에서. 지금 광주에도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깨어나고 있습니까? 이런 투쟁으로 전개해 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이번에 공소기각을 이제 희망을 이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속 자체가 이것은 불법이라는 그런 투쟁을 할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탄핵 반대, 구속은 불법이다. 이러한 투쟁 중심으로 우리는 싸워 나가야 된다. 그리고 국민의힘도 제발 좀 웰빙 정당처럼 넥타이 메고 말이죠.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제발. 그러지 말고 거리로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거리로. 전광훈 목사한테 가든지 세이브 그 코리아 가든지 그거는 뭐 제가 관여할 바가 아니에요. 아니고 나와서 좀 국민들한테 제대로 좀 호소를 해라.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을 때 전부 배신자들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다음에 또 국회의원 선거 때 국민의힘을 찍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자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도 아, 또 이번에 또 지나고 나면은 또 우리 찍어줘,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자들은 싸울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저렇게 구속이 돼도 아무런 느낌이 없나 봐. 지금 자기만 살라고 생각을 한다. 자기만 살라고. 내각제 세력 아닙니까? 그들이 바로 같이 이제 그 좌파들하고 이제 소위 말하는 짬짬이 해가지고 본인의 정치 생명 계속 이어나가고 대한민국에서 상위로서 상위 몇 프로, 10% 내외로서 아니면 1% 내외로서 자기는 젠 꼭대기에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이 어떻게 되든 말든 대통령이 어떻게 되든 말든 이제는 그렇게 되면은 국민의힘은 우리하고 완전히 끝인 거예요. 진작에 끝났지만 최소한의 당신들이 만들어낸 대통령, 당신들의 정당에 소속되어 있던 대통령이 이 정도였으면 당신들이 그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지 지금. 뭐 말하려고 하면 끝도 한도 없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국힘 내에서도 민주당에서 그리고 사법 카르텔하고 짬짬이 해서 지금 법리적으로 그 법을 삐뚤어서 대통령을 구속하고 탄핵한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싸워주든가 뭔가 이슈를 이렇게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슈를.
국민들이 확 관심을 가지도록 왜 그런 걸 안 하는 거지? 왜 그런 걸 안 하는지 모르겠어. 왜? 그래서 지금 남았는 것은 국민저항권밖에 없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국민저항권. 자, 그래서 그 자유우파 진영에 있는 변호사들, 이런 분들은 민주당에서 그리고 좌파 진영에서 대통령을 잡아놓은 그 법리 해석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싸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좀 당하고만 있지 말고. 이재명이는 가만히 보니까 대에서 다 조종하는 것 같아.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만은 문형배를 통해서, 오동훈을 통해서, 아니면 한동훈이나 박세현을 통해서 뭔가 법을 좀 삐뚤어서 해석할 수 있도록. 삐뚤어 해석한다는 게 뭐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공수처에서, 공수처 관할은 중앙지법 아닙니까? 그 왜 서부지법 가서 영장을 받냐고요. 오동훈이 머리에서 그냥 그게 나왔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재명의 과거 이력을 보면은 김문기도 모른다고 이야기하죠. 김문기도. 그죠? 이러한 방식의 거짓말, 이러한 방식으로 빠져나가는 거, 이러한 방식으로 공격하는 거, 이게 지금 이번에 오동훈이가 서부 지법에 영장을 넣은 것과 똑같은 방식이다. 저는 그래 보거든요. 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왜 국민의힘 아니 변호사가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마이크를 잡거나 하면은, 예? 더 넓게 퍼지고 더 많은 국민들이 알 수가 있잖아요. 꼭 그것을 그 거리에서 아스팔트에서 전광훈 목사가 이야기해야 되고 신혜식 대표가 이야기해야 되고 뭐 이런 겁니까? 아니잖아요. 앞으로는 좀 더 합법투쟁, 그러니까 법리투쟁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법리투쟁을 좀 해야 된다. 이것은 명백하게 위헌이다. 이런 것들을 언론에서 안 써주면 계속 유튜브 방송이라도 나오고 또는 광장에 나와서 광화문에 나와서 아니면 여의도 세이브 코리아 거기 가든지 아니면 관저 앞에서 하든지 간에 나와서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 언론의 주목을 받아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딱 하고 한마디만 하고 그만 이제 방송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우파들끼리 싸워라 싸우지 마라, 뭐 누가 잘했다 누가 못했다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아요. 각자의 위치에서 싸우면 된다.
본인의 노선대로 가면 된다. 다만 그것이 비폭력이어야 한다. 이 폭력투쟁이 되어버리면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지 못하고 대중과 괴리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